비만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항산화와 항암 효과가 있는 흑미에 체지방을 줄이는 기능성 물질이 들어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의약품과 기능성 식품을 만드는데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강을 위해 흰 쌀밥에 잡곡을 넣어서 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흑미는 항암 효과가 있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인기가 높습니다. 노화 예방과 심장질환, 뇌졸중, 성인병에도 좋아 가족 건강 생각하는 주부들이 많이 찾습니다.
요즘에 흑미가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가족 건강 생각해서 주로 흑미를 먹고 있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연구진이 흑미의 또 다른 효능을 연구해봤더니 비만에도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은색 속껍질 호분층에 있는 안토시아닌 등 기능성 물질이 지방 합성과 흡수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쥐 20마리 가운데 10마리에게 이 물질을 석 달 동안 먹여봤는데 추출물을 먹이지 않은 쥐보다 비만 지수는 25.8%, 복부 지방은 27.5%, 혈중 중성 지방은 18.1%, 혈중 콜레스테롤은 10.5%나 감소했습니다. 또 흑미 속껍질을 알코올로 처리해 만든 고농축 캡슐을 12주 동안 먹은 갱년기 여성들도 복부 지방이 5.4%나 줄어들었습니다.
지방이 분화되는 것이 감소가 되었고, 그리고 지방 분화가 억제되면서 이제 축적되는 그 양도 적어졌고요. 그리고 저희가 동물 실험 결과를 보았을 때 이것이 변으로 많이 배설돼서 결국은 흡수가 덜 되기 때문에.
농촌진흥청은 흑미 기능성 물질 추출 기술을 산업체에 이전해 의약품과 다양한 건강식품을 만드는 데 활용할 수 있게 도울 예정입니다. YTN 백종규입니다.